그냥 이거 여기다 그냥 세워서 올려줘봐. 세워서, 세워서.
이렇게?
어, 세워서 올려줘. 안 쓰네. 그냥 여기다 넣어라. 그냥 됐다. <laughs> 넣어, 넣어. 됐어.
여기다?
어, 차곡차곡. 아니, 넣어, 넣어, 넣어.
이거 가운데다 놓을까?
어, 넣어. 이렇게, 이렇게 세워서 넣어봐. 좋았어. 넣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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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.
가운데가 뭔가 넣어야 될 것 같아.
넣어. 얼음, 얼음, 어, 언 거를 끼워가지고 잘 밑에 어차피 얼음 들어있으니까. 됐어. 됐어. 아주 좋았어.
가운데다 놓자.
뭐, 뭘. 아니, 됐어, 됐어. 됐어. 여기는 앞쪽에 이렇게 누워서 싣고요. 이렇게 마대 같은 걸로, 박스나 마대 같은 걸로 안 다치게 기스 안 나게 보양해주고. 고무보트입니다. 고무보트. 밑에가 알루미늄판, 위에가 고무보트. 여기 연료 탱크 있고요. 의자 두 개. 이런 식으로 싣습니다. 그런 건 이제 세차하거나 샤워할 때 쓰려고 구루마에 담아갖고 다니고요. 안에 짐은 어떻느냐? 짐이 한가득이죠. 더블 캡인데 짐이 한가득이죠. 뭐 이렇게 짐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. 밑에 식량 같은 것도 좀 넣어놓고요. 가이드 모터, 뭐 그 외에 이제 잡동사니들. 사람도 밥을 안 먹으면 배가 고프잖아요. 또 차도 밥을 넣어줘야 돼요. 싹 다 동네에서 외곽진 곳으로 딱 와가지고 싼 곳으로 와서 아, 기름을 넣으면 됩니다. 더 싼 곳을 찾아보는데 똑같아요, 똑같아요. 올수록 더 비싸네. 비싸네. 유턴, 유턴, 유턴. 이러면 빠꾸예요. 네? 기름값 많이 올랐죠. 다 들어갔네요. 거의 다 찼거든요, 이제. 웬만하면 이제 리터 단위로 맞춰서 넣고 그래야 계산하기가 좀 쉽겠죠. 저 오일도 타야 되니까요. 리사이클 오일. 구 리터 들어갔으면은 백, 이백 밀리리터가 안 되는 거죠. 이백 밀리리터가 한 백팔십 밀리리터 정도 되겠네요. 그러니까 한 이백 밀리리터 조금 더 못 넣는다 생각하면 돼요. 삼백 밀리리터 맞춰 있거든요. 그러면 한 칸이 오십 밀리리터, 오십 밀리리터. 그럼 네 칸 넣으면 돼요. 여기 밑에 지금 삼백에 맞춰 있으니까 한 백 정도 안, 여기 못 미치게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
가도 되잖아.
응? 유선배 가네, 저기.
이거 봐, 오전에 다 뽑아야 돼. 자, 굿이다. <laughs> 아, 느나네 진짜.
나야, 내가. 다 보는데?
진짜 느나인데?
어, 뭐야. 아, 빠졌다.
<laughs> 하하씨. 느나인데 진짜? 야, 이거 새, 살리.
그냥 누나야. 어? 누나라고.
너 느나다 진짜야. 느나, 느나, 느나. 있네, 있네. 있어, 있어. 떨어졌네?
어, 내가 계속 긁어.
어, 알았어.
물 놔야 돼.
어?
아, 빠졌다.
실력이 늘어서 그런 거 아니야? 어? 그런 거 아닐까? 이게 어디까지 가냐? 아, 뭐
땡겨서 피라고, 이거를.
여기, 여기 눌렸지.
호스를 피라고.
응. 물 금방 가는데 뭐 물 좀 가끔씩 갈아줘야겠다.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. 오전도 안 갔어요. 가득 채워야 되는데 여기. 아직 한 다섯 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. 낚시 가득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시입니다. 두 시, 두 시. 현재 시각 두 시. 에, 마리수는 좀 나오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습니다. 진짜 작아요 다. 한 일 인분당 한 백 마리씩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기다리니까 오네. 기다리니까 와, 그냥. 기다리니까 와, 그냥. 이것이, 이거 채팅 치다가 기다, 좀 기다려봐, 그냥. 와, 와. <laughs> 물을 넣어주세요, 어창에. 어창에 물을 넣어주세요. 와, 쭈꾸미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. 이, 삼, 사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백삼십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십사, 십오, 백십오 마리, 백삼십. 노숙 라이프 Day one. 공구리 위에서 라면. 진정한 노숙이지. 이렇게 해서 음, 맛이 먹을만하지?
같이 들어가니까 맛있네.
음, 이렇게 차박. 차 안에서 자는 것보다 편합니다. 뒤에는 보트 주차. 내일 봅시다.